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제가, 어, 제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어, 보물 제일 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근데 카메라만 켜면 왜 이렇게 떨리고 말이 잘 안 나오죠? <laughs> 제가 사람들 만나면, 어, 참 말도 잘하는 편인데 이상하게 제 휴대폰만 켜서 이렇게 영상을 찍으려고 하면은 말을 더듬게 되고 그리고 말이 잘 안 나와요. <laughs> 여러분 부족하지만, 음, 그래도 제 영상을 잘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어, 저의, 어, 보물 제일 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사하면서 제가 쓰던 일기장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아무리 찾아도 없었는데, 없었는데 <laughs> 이제 한 박스를 열어보니까 거기에 일기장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다시 일기를 쓰기 시작하는데, 제가 이제 일기장, 옛날에 쓰던 일기장을 한번 찾아서 이제 이렇게 읽어보고 있는 <laughs> 중이거든요. 그런데 정말 깨알같이, 깨알같이 적혀 있어서 지금은 노안이 와서 잘 안 보여요. <laughs> 그런데, 음, 이 일기장을 보면서 제가, 어, 어떤 생각을 했냐 하면은, 내가 왜 이렇게 많이 걱정하고 살았을까? 불안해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원래 만 이제 육십일 세가 되는 나이거든요. 그런데 인생에 있어서 가장 후회되는 게 뭐냐고 누가 저에게 묻는다면, 어, 저는 이렇게 대답하겠어요. 옛날에 걱정했던 거 제일 후회가 된다고 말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어, 여기 적힌 거 보니까 다 좋게 해결이 됐어요. 여기 보면 제가 일일이 이제 말씀을, 제 개인적인 사정이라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데, 여기 내, 적힌 내용들은 시간이 지나고 지금 보니까 다 해결이 되어 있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게 해결이 되어 있는 게 많아요. 물론 때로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다르게 이게 해결이 된 것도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조금 속상했고 이해를 못했는데, 지금 이렇게 이제 되돌아보니까, 수십 년이 지난 다음에 되돌아보니까 그때 그렇게 해결됐던 게 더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일기장을 보면서 이렇게, 아, 이렇게 해결이 될 걸 <laughs> 괜히 걱정을 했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일기를 쓰기 시작하면서, 어, 그 내용들이 언젠가는, 예, 옛날에 그랬던 것처럼 언젠가는 또 다 해결되어 있을 거라 생각을 하면서 이제 일기를 쓰고 있는데요. 아, 괜히 걱정했어요. 여러분 괜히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물론 사람들마다 다 어려움은 있잖아요. 개개인에 따라서 각자 나름대로 어려움이 있고 또 앞으로 살아가면서 인생의 복병처럼 제가 원하지 않는데도 찾아오는 복, 복병 같은 그 어려움들, 어, 생길지라도 여러분들 다 지나가고 해결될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아직, 아, 물론 살 날이 더 많이 남았지만, 어, 지금 한 육십일 세가 되고 보니까 옛날 제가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까지 걱정했던 모든 것들이, 어, 괜히 했다는 생각에 억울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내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어, 불안해하거나 초조하거나 속상해하지 마세요. 분명히 세월이 지나고 나면 지금 안 되는 그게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더 좋게 되기 위해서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는 시간에 이렇게 일기를 쓰세요. 일기를 쓰시고 다음에 세월이 지난 다음에 일기를 한번 보세요. 그러면 제가 했던 말이, 어, 동감이 가실 거예요. 아, 제가 이제 외출하다 갔다 와서 저녁 늦게 이렇게, 아, 촬영을 하면서, 아, 또 쓸데없는 말을 했네요. <laughs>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푹 주무세요.